안녕하세요. 프랑스어 공부하는 엄마 쎄봉입니다. 캐나다 이민 많이, 많이들 준비하시죠? 캐나다는 각 주마다 이민 프로그램이 많고 상대적으로 다른 나라에 비해서 이민의 문이 많이 열려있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캐나다에도 여러 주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퀘벡주, 몬트리올이 있는 주죠. 상대적으로 캐나다 다른 주보다는 교육비가 조금 싸고 캐나다 내에 유럽이라고 불릴 만큼 조금 독특한 문화와 어, 잘만 하면 이제 영어와 불어, 한국어까지 해서 세 가지 언어를 배울 수 있다는 이점이 있는 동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녀 교육을 위해서 캐나다 퀘벡주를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가장 큰 이유가 첫 번째로는 자녀 교육, 두 번째로는 미세먼지 없는 좋은 공기 정도가 되겠네요. 저 역시도 다르지 않습니다. 물론 저는 불어 때문에 이 퀘벡주를 선택했지만 어, 불어로 일을 해보고 싶은 꿈은 이룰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갈수록 이 퀘벡주 이민법이 점점 강화되고 있어요. 이민자들을 좀 받지 않으려는 것처럼 보이기까지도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여러 가지 이제 이민법 변화 중에서도 가장 두드러지는 점은 불어 능력에 대한 기대치가 갈수록 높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불어를 잘하지 못하는 사람은 받지 않겠다. 조금 과장돼서 얘기하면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불어를 더 열심히 공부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한 가지 조금 놀랐던 점은 캐나다 불어와 퀘벡 불어가 아니 프랑스 불어와 이 캐나다 퀘벡주 불어가 얼마나 다르겠어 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저 단어 몇 개만 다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달랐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현지에 있지 않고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의 불어 공부 방향을 이제 캐나다 불어 공부로 방향을 바꾸려고 합니다. 혹시나 캐나다 이민 또는 단기 유학을 계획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함께 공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되었으면 좋겠어요. 캐나다 이민을 가기 위한 가장 적당한 자녀의 나이는 몇 살일까요? 저는 이게 가장 고민스러웠어요. 이민뿐만 아니라 그저 어, 저의 경험을 위해서, 저의 소박한 꿈을 이루기 위해서 잠시 단기 체류를 하더라도 몇 살쯤 아이와 함께 나가면 가장 적당할까? 이게 저의 가장 큰 고민이었는데요. 저 나름대로의 결론은 일곱 살 전후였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어느 정도 면역력이 조금 형성되었다. 특히 어, 저희 집 아이 같은 경우는 알러지가 좀 있는 편인데 어, 원에서 아이들이랑 이렇게 접촉을 하다 보면 쉽게 바이러스에 더 노출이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병원을 규칙적으로 가는 편인데 병원에서는 다섯 살 정도 지나면 괜찮아진다. 이 말을 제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의료 시스템이 상대적으로 한국보다는 조금 느린 곳을 생각할 경우에는 이 아이의 체력 문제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이렇게 신종 바이러스가 나타났을 경우에는 더욱더 한국을 떠나는 건 시, 떠나는 결정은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닌 것 같아요. 이 부분에 의해서는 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저는 여전히 고민 중이고 앞으로도 고민을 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한국어의 문제였어요. 몇 살 정도가 되면 이 한국어를 조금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고 새로운 언어가 들어왔을 때 언제쯤이면 혼란이 가장 덜할까? 제가 현지 유학원 선생님과 상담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던 부분 중에 하나가 어 이제 그 선생님은 그분은 이제 현지에서 많은 케이스를 보시잖아요.
옆에서 봐온 결과 초등학교 일 학년을 마치고 왔을 때 아이들이 한국어도 놓치지 않고 그 상태에서 한국어 베이스로 그 위에 이제 다른 외국어를 배울 수 있는, 다시 말하면 한국어의 문법이 조금 갖춰진 상태에서 외국어를 배우더라도 한국어를 조금 잊어버리지 않을 수 있는 정도의 나이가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이 지나고 정도의 나이다. 제가 생각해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동의가 됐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아는 분은 이제 아빠 엄마가 한국인이면 어쩔 수 없이 한국말을 계속 할 거기 때문에 한국말을 잊을 리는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저는 또 약간의 문법적인 부분은 조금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일찍 외국에 나가는, 일찍 외국에 나가서 자녀가 좀 어린 가정 같은 경우는 외국에 한글 학교를 따로 보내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저 스스로 결론을 내린 게, 어, 아이가 어느 정도의 체력과, 어, 한국어의 기초 실력이 갖춰졌을 때 나이가, 어, 일곱 살, 여덟 살 전후라고 생각을 해서 그쯤에 나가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때 또 퀘벡주 이민법이 강화되어서 영주권의 희망이 사라질 수도 있고 불어 공부를 더 빡세게 <laughs> 더 엄청나게 공부를 해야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지금은 제가 좋아하는 불어 공부를 계속 해보렵니다. 너무나 운이 좋게도, 어, 영주권 상담부터 이제 유학원 상담까지, 어, 정말 좋으신 분들과 상담을 하게 되어가지고 제가 어떤 시-, 방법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지, 지금 나에게 필요한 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말 잘 알게 되었어요. 물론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저의 경우의 경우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획일화 시켜서 캐나다 이민을 이렇게 준비해야 된다. 그리고 제가 지금 현지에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어, 정보들을 근거 없이 얘기하기에는 조금 불안함이 있어서 저도 천천히 준비를 해가면서 그때그때 제가 확신할 수 있는 부분 또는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은 제가 가끔씩 불어 공부하면서 함께 제가 알고 있는 내용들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쯤 캐나다에 떠날, 캐나다로 떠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선 여기서 내 나라에서 한국에서의 삶을 즐기고 감사하면서 아이도 잘 키우고 들뜬 마음으로, 어, 가정을 등한시하지 않으면서도 새로운 언어를 배우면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종종 봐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Merci.